블루베리는요, 이것과 함께 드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같이 안 드시는 게 좋은데요. 바로 우유와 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미국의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이면서 항산화의 최고봉으로 불리는 블루베리. 마침 7월에서 9월이 블루베리가 제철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많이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블루베리의 효능과 드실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블루베리가 이렇게나 항산화 효능이 많은 거는요, 블루베리의 껍질과 과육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효능 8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력보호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함량은요, 품종에 따라 다릅니다만 대략 100g당 387mg으로요, 포도나 크랜베리의 약 3배, 딸기보다는 무려 18배 이상으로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안구 망막에는 로놉신이라고 하는 시력에 관여하는 색소체가 있는데요. 로놉신은 빛의 자극을 뇌로 전달해 사물을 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 로놉신이 부족해지면 시력 저하를 비롯한 안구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 바로 이 안토시아닌 성분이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해줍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단백질과 당의 결합을 예방해서 백내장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인데요. 블루베리가 치매에도 좋다고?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 신경세포 간의 결합을 자극해주기 때문에 치매도 예방해줄 수 있고 기억력도 향상시켜줍니다. 미국 신시내티 의과대학에서 노인 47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노인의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낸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와 질병 예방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 외에도 다양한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골칫거리, 활성산소가 있는데요. 활성산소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질병과 노화의 주범으로 직접적으로 심장병, 당뇨, 비만, 고지혈증의 대사증후군의 주된 원인으로 꼽힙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들은요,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각종 질병과 노화를 예방해주고요, 암의 확률을 낮춰주기까지 합니다. 특히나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요, 비타민의 무려 2.5배에 달하는 항산화 능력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는 암 예방인데요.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산화 방지로 여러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장에서 억제하기 때문에 대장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고지혈증과 혈관 기능 개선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먹는 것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 심장병의 위험 요인을 줄여줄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주었습니다. 2015년에 미국에서 실시한 한 연구에서는요, 블루베리를 8주간 48명의 여성에게 매일 섭취를 했더니 고혈압 개선과 동맥 건강 개선이 있더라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당뇨병 예방 효과입니다. 블루베리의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은 세포 단위에서 인슐린의 저항성을 낮춰주고 식사 후에 혈당 스파이크, 즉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다만 블루베리도 과일이므로 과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다량 섭취하는 건 좋지 않겠죠. 일곱 번째는 다이어트인데요. 블루베리는 일단 100g당 56칼로리 저칼로리 식품이기도 하고요. 수분 함량이 매우 풍부합니다. 또한 블루베리 100g에는 식이섬유가 2.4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느끼게 해줘서 과식을 막아주고 음식을 천천히 내려가게 해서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대 연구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동물 실험에서 블루베리를 섞인 사료를 먹인 쥐가 그렇지 않은 쥐보다 복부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았던 것을 밝혀낸 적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드셔서 다이어트 효과도 있지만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 또한 잊지 않으셔야겠죠. 여덟 번째는 소화기능 향상과 담적병 예방입니다. 블루베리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섬유질이 매우 풍부한데요. 이 섬유질이 소화에 아주 중요한 활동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로 위장관을 통해서 대장으로 전달돼서 대변의 부피를 늘려줘서 장을 규칙적인 상태로 유지해주면서 변비도 막아주고요. 배변을 통해서 위장관 내 노폐물을 배출을 도와줍니다. 위장의 노폐물을 제때제때 잘 배출해주니 위장의 노폐물에서 생긴 독소인 담적으로 발생하는 담적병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또한 식이섬유는 장으로 전달되면 프리바이오틱스, 즉 장내 유익균의 훌륭한 먹이로 작용해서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을 줘서 위장뿐 아니라 장을 통한 우리 몸의 면역력을 올려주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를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블루베리 바나나 주스인데요. 준비물은 블루베리 30g, 약 20알 정도 되고요. 바나나 한 개를 껍질을 벗기신 후에 물 100ml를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블루베리를 드실 때 주의사항인데요. 첫 번째는 냉동 보관이 냉장 보관보다 좋다입니다. 이 블루베리는요, 냉장하면 금방 물러져서 일주일 이상 드시기가 힘들어서 냉동 보관을 많이 하시는데요. 재미있는 점은요, 이 블루베리는 냉동 보관을 하시면 오래 드실 수 있을 뿐더러 냉동 보관 시 오히려 안토시아닌과 비타민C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냉장이나 냉동 블루베리를 구입하셨을 때는요, 드실 만큼만 세척하시고 그 나머지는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세척은 살짝만 하세요. 블루베리를 구입하셔서 보면 하얀 가루가 묻어있는 걸 보실 때가 있을 거예요. 이는 농약이나 다른 성분이 묻어있는 게 아니라 과분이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신선하고 영양 성분이 높은 블루베리에 있는 성분이니까 일부러 굳이 빡빡 씻어내실 필요 없습니다. 세척하실 때도 물에 오래 담궈 두시거나 빡빡 씻으면 안토시아닌 성분이 수용성이기 때문에 잘 빠져나갑니다. 따라서 식초품 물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담궈 두셨다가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내시면 됩니다. 단, 이미 해동을 시켜놓은 블루베리는요, 드시고 남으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버리시는 게 안전합니다. 블루베리는요, 이것과 함께 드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같이 안 드시는 게 좋은데요. 바로 우유와 유제품입니다. 유제품의 칼슘 성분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과 만나면 chelate 결합을 해서 몸에 제대로 흡수를 못 시킬 뿐더러 이 chelate된 성분이 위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블루베리는 유제품과 함께 드시면 손해입니다. 만일 유제품을 드셔야겠다 싶으면 블루베리와 2시간 간격을 두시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혈전 용해제를 드시는 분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C나 다른 다양한 비타민과 함께 비타민 K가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켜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혈전 용해제를 드시는 분들은 블루베리를 하루에 10개 이상 섭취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세계 10대 푸드로 꼽히는 블루베리 효능 8가지, 시력 보호, 기억력 향상, 항산화, 항암, 혈관 건강, 당뇨병의 효과, 다이어트, 소화 기능과 담적병 예방이 있다는 거에 말씀드렸고요. 간편하게 드시는 방법으로 블루베리 바나나 주스 레시피 말씀드렸고요. 주의하실 점은 냉동 보관이 효과가 더 좋다. 세척은 살짝만 하셔도 되고 유제품과 함께 드시지 말 것, 혈전 용해제를 드시는 분은 주의가 필요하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셔서 함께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